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디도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디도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그 사역에 합당한 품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바울은 영적, 도덕적으로 연약한 그레데 성도들을 올바른 복음의 삶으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디도에게 각 성에서 지도자들을 세우라고 합니다. 장로에게 요구되는 영적 자질은 가정생활에 흠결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청지기인 감독은 고집, 분노, 술, 폭력, 불의한 이득을 멀리하는 영성과 더불어 나그네를 환대하는 선한 행실을 갖추어야 합니다. 장로와 감독의 자질이 책망할 것이 없고 로 시작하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지도자의 도덕적 약점은 복음 전파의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조건들은 장로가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교회가 거칠고 폭력적인 그레데 섬의 문화와 맞서야 하는 특수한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지도자의 신실함이 절실히 요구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처한 상황과 일치합니다. 배교와 야만이 가득한 사회에서 성도들이 건전한 교훈과 거룩한 책망으로 세상에 도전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도자는 성령의 열매로 드러나는 거룩한 품성을 갖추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교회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섬김의 사람이 되어 영적 지도자로 세움받겠습니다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으므로 제자된 우리도 섬겨야 합니다. 섬김이 탁월한 사람이 지도자로 세워졌을 때 공동체도 섬김의 공동체로 바뀝니다. 섬김은 교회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택하시고 믿음과 지식에 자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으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지도자들이 지탄을 받지 않도록 흠이 없게 하여 주시고 섬김의 사람이 되어 영적 지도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에 순종하여 진리로 교회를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